인천 천신당입니다. 범띠입니다. 우리 범띠들 2018년도 무술년에 고생 많이 한 범띠들, 자, 올해 기해년에 들어서 또 어떤 일이 있을까 또 한번 또 점검 들어가 봅니다. 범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어떤 일이 좀 있냐면 이렇게 뭐 송사에 걸리는 일도 좀 있는 분들이 계세요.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면. 왜냐면 삼재 때 일 벌렸던 게 있잖아. 이제 그게 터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송사 걸리는 거야. 그러니까 뭐든지 삼재가 딱 나갔다 그래서 인생이 하루아침에 확 피지 않아. 왜 그 삼재 때 그 벌려왔던 일들 때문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. 그러니까 기해년에 그런 걸 마무리를 잘 해야 되는데, 네, 이제 쓰나미가 몰려온다고 항상 영상 속에 들어가잖아. 그러니까 그 삼재 때 걸렸던 환란이 이제 터져서 부분 부분 어떤 삼재에는 송사가 걸릴 수도 있고, 또 어떤 부분에서는 또 구설이 따를 수도 있고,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게 많은 또 범띠라고 보면 되겠어요. 자, 우리 34살 범띠 어떤 일이 있냐면, 이 34살 범띠가, 범띠들이 원래 용맹하잖아. 용맹하고 추진력도 강해. 근데 삼재 때 이제 조금 일이 꼬인 분들이 있어. 잘 나간 사람도 있어. 근데 내가 지금 말하는 건 자영업을 했던가 사업을 하던가 이런 부분이 이제 걸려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한때는 잘 나갔으나 삼재 때 또 뭔가의 부분에 얽혀서 내가 돈도 있던 돈도 나간 분들이 많고, 또 그것 때문에 가끔씩 속 썩는 일이 생깁니다. 그래서 올해 범띠 34세 나는 이 범띠들은 관재, 소송 이런 게 좀 있어요. 그래서 뭔가를 시작하기보다는, 왜 34이니까 사방이 막혀버리는 거거든. 동서사방이 막혀서 도움이 안 돼. 작년까지 이렇게 막 버텨왔던 게 올해 터지는 거니까 이게 삼재 후유증이라고 그래. 내가 말할 때는 이거는 삼재 후유증. <coughs> 그래서 이걸 상반기에 이게 마무리를 잘 져야지 내가 또 뭔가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, 전반적으로 송사, 시비 뭐 이런 거 걸린 게 이제 34살에 있는 분들이 가끔 덜어덜어 있어. 이제 사업하시는 분에 한해서야. 그리고 자, 사업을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동 변화는 분주하게 있으나 뭔가 뜻대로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상반기에 뭘 시작을 한다면 잘 보시고 잘 하시고, 또 연인관이 있다면 또 이별수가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34살 범띠들은 지혜롭게 슬기롭게 이 상반기를 잘 헤쳐나가야 내가 뭔가를 그릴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갑인생들. 범띠들이 삼재에 막 그 갑인생들 같은 경우는 작년에 관재나 막 이렇게 삼재 들어오면서 관재 풍파 많이 겪었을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올해 이제 시작하라 이런 게 있는데, 이제 돈은 좀 이렇게 조금 돌아갑니다. 돈은 조금씩 굴러가라고 했는데 밑빠진 독일 수가 있어. 왜냐면 이제 많은 저기가 있으니까. 특히 남자는 여자를 조심해야 되고 그래. 여자는 남자를 조심하는 한 해가 돼. 인연이라고 털썩털썩 물었다가 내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어. 그래 인연법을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갑인생들은. 자, 작년부터 이제 그 삼재에서 벗어나도 항상 그래. 모든 삼재들은 지나가고도 후유증이 몇 년 가는 사람도 있어. 10년씩도 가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현명하게 지혜롭게 지금은 이제 그 뭐 좋은 일도 있겠지만 주변적으로 안 좋았던 부분을 풀어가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내가 원치 않아도 많이 이제 움직임 바빠. 근데 쓸데없다 이거야. 영양가가 별로 없다는 거야. 상반기에 괜히 소리만 요란하고. 그러니까 삼재 때 벌려놓던 일을 상반기에 마무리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갑인생들이 여자들이 좀 기운이 세. 이게 다른 띠보다는 좀 굴곡이 많고 시련도 좀 많고 좀 그래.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우리 범띠들 중에 제일 좋은 띠가 58 임인생들이야. 올해 기해년에 제일 좋고 제일 좀 잘 풀린다 하는 띠는 58 임인생이 될 것 같아요. 자, 원하는 걸 좀 많이 가져야 됩니다. 어떤 것들이 있냐? 밖에서 일들을 풀어가는 건 참 좋아요. 밖에 외부의 활동 변화가 무쌍하니까 뭔가 추진력도 있고 그래. 이런 분들은 또 잘 풀리는데 이제 내실이 좀 약해. 그러니까 가정에 이제 불화가 조금 생기든가 뭐 찌그덕찌그덕 거리는 사람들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전체적으로 밖에서 벌이는 일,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안 풀렸던 부분이 하나씩 하나씩 풀려가니까 좋겠죠. 기운이 상승세를 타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좋지만 또 가족에 내가 밖에 일이 바쁘다 보니까 가족을 좀 소홀히 해서 부부간에 이제 티격이 나고 자식하고도 좀 이렇게 안 좋은 그런 일이 좀 생길 수가 있으니까 내실을 좀 다지면서 바깥의 일을 본다면 올해 상반기가 편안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무쪼록 이제 발통에 이게 이제 딱 이렇게 우리가 시동을 걸었다 그래. 이제 출발할 때 시동을 걸리고 있는 그런 임인생들이기 때문에 올해 어찌됐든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강한 게 범띠들 중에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임인생 여러분들 힘내서 화이팅 하시고 특히 자영업자 하시는 분도 갈등하지 마시고 한음을 꼭 파세요. 그러다 보면 여러분한테 좋은 기운이 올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70인데 70 먹은 이 범띠들은 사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누가 내 거를 노리고 훔쳐가는 그런 거야. 뺏기는 거, 투자?
돈을 빌려주면 좀 받을 수 없고 시간이 길어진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또 내가 가진 재산이 있으면 자식한테 또 물려주는, 그러니까 뺏기는 거잖아. 일단 내가 주든 어쨌든 내 거를 내주는 거니까 요런 부분이 좀 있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앞전의 영상에서도 뭐 좋은 거에 대한 걸 많이 했다면 이번에 영상은 내가 조심해야 할 부분, 2019년에 조심해야 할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좋은 소리를 안 해, 이런 거를 하지 마시고 안 좋다는 부분을 참고해야 내가 인생을 잘 풀어갈 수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이게 앞으로 <coughs> 응? 막 좋다고 좋은 일만 가득하고 앞전에 영상에서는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해 줬잖아. 근데 지금은 뭔가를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, 지켜야 될 부분을 알려주는 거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70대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 재산을 잘 지키란 말이에요. 뭐 자식한테 뭐 물려줄 부분이 있더라도 그거를 잘 지키라는 얘기. 안 그러면 다 내 손에서 나가니까 기해년에. 그래서 기해년에는 전반적으로 어떤 띠들 간에 가진 사람은 지키는 해예요. 무조건. 왜? 나갈 거니까. 나갈 거니까. 그러니까 가진 사람은 지켜야 되고 없는 사람은 더 잃을 게 없는 해기 때문에 통통 튄단 말이야. 튀다 보면 이게 높이 뛸 수가 있어. 그래서 안 가진 사람한테는 대박이 날 기회가 많고 일은, 근데 가진 사람은 쪽박찰 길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지켜라 지켜란 말을 계속 해드리는 거니까 우리 천신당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지키고 잘 이루어서 부자 되세요. 자, 오늘 범띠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신당의 영상에 힘이 돼요, 여러분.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, 자, 이제 꽃 피면 바깥으로 나갈 건데 여러분 밖에 나가서 꽃 구경도 많이 하세요. 감사합니다.